안녕하십니까. 지니의 부동산 투자일기 김대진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2차 국가도로망 종합계획에 대해서 살펴본 바 있습니다. 제2차 국가도로망 종합계획은 2021년부터 2030년까지의 국가도로망에 대한 상세한 계획을 말씀드리는데요. 이 국가도로망 종합계획은 대한민국의 도로 분야 최상위 법정 계획입니다. 국가도로망 종합계획은 국토교통부에서 수립하고 10년 단위로 수립이 되는데요. 법이 개정이 되면서 처음에는 2016년에서 2020년까지 제1차 종합계획이 수립이 되었었고요. 지금은 2021년부터 2030년까지의 제2차 종합계획이 수립되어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우리가 좀 더 국가도로망에 대해서 상세하게 알아보기 위해서는 국가도로망 종합계획의 하위 계획인 도로건설관리계획, 특히 도로건설관리계획은 국토교통부와 지자체에서 수립하는 것이 있는데 그 중에서 국토교통부에서 5년마다 수립하는 도로건설관리계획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이 도로건설관리계획은 1차는 2016년부터 20년까지 제1차 국가도로망 종합계획과 시간이 일치하죠. 그것과 그 다음에 현재 시행이 되고 있는 2021년부터 2025년까지의 제2차 건설관리계획이 있습니다. 우선은 2016년부터 2020년까지의 제1차 건설관리계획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 1월 11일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한 보도자료입니다. 고속도로 건설 5개년 계획을 수립했다고 해서 발표했는데요. 2020년까지 신설 및 확장 등 49개 사업에 28조 9천억을 투자를 하겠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되면 고속도로가 882km가 늘어나고 신규 13개 노선인 288.7km가 건설이 되는 것입니다. 65.3km는 확장이 이미 완료가 되었고요. 10개 노선 165.7km는 새롭게 확장하고 하겠다는 내용이었죠. 총 투자 규모 28조 9천억 원 중 계속 사업으로 21조 5천억, 그리고 신규 사업으로 7조 4천억이 투자되는 고속도로 건설 5개년 계획이죠. 1차 도로 건설 관리 계획을 보면 2016년에서 2020년까지 어떻게 보면 사업이 종료되는데 왜 살펴보나 하시겠지만은요.
요게 지금도 계속되는 사업이 있기 때문에 연결지어서 1차를 먼저 보고 그 다음에 2차를 보는 것이 좀 더 우리가 고속도로 건설에 대해서 상세하게 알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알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우선 고속도로를 확장하는 사업과 그 다음에 신설, 구축하는 사업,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보고 있습니다. 확장 사업 추진 계획은 이미 사용 중인 건 65.4km, 그 다음에 공사 중인 건 98.2km, 총 사업 계획이 165.7km이죠. 그 다음에 국가간선도로망 7 곱하기 9, 이거 앞선 시간에 말씀드렸었죠. 7은 뭐였죠? 예, 남북축, 예, 경부고속도로와 같은 남북축이고요. 9는 뭐죠? 예, 동서축, 영동고속도로와 같은 동서축이죠. 예, 지금은 2차 계획에서는 이제 10 곱하기 10으로 바뀌었죠. 예, 지난 시간에 설명드린 바 있습니다. 예, 요거 2차 도로건설 관리 계획에서 다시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국토 간선도로망 구축계획 총 연장 7,342km. 어마어마하죠. 우리가 경부고속도로가 400km잖아요. 예, 그 정도 되는데 거의 20배에 가까운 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사용 중인 거는 4,193.3km이고요. 공사 중인 거는 958.9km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진행시켜야 될 잔여 물량이 2,189.8km입니다. 고속도로 건설계획 2016년부터 2020년까지의 그 고속도로가 이제 확장되는 거, 그걸 지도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선이 중점 추진, 그 다음에 초록색 줄이 이용 중인 것, 그 다음에 초록색 점선은 설계 공사 중인 거고요. 그 다음에 까만색, 아니 회색 점선은 장래 계획 중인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추진 중인 거, 확장을 추진 중인 것을 보면 문학에서 석수까지, 매송에서 안산까지, 서평택에서 매송까지, 그 다음에 남이에서 대소까지. 근데 여기서 보면 역시나 이 서해안고속도로 평택을 중심으로 하는, 즉 안산에서 매송을 거쳐서 서평택까지 이르는 도로가 계속 확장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전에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을 살펴보면서도 서평택을 강조드린 바 있는데요. 앞으로 이쪽 부분이 화성, 평택의 서쪽 부분이 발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까 중부지방까지였고요. 지도가 너무 커서 한 번에 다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두 개로 나눴어요. 그래서 밑으로 보면은 유성에서 회덕까지, 서대전에서 유성까지, 그 다음에 삼례에서 김제까지, 경남 쪽으로 와서 칠원에서 창원까지, 창원에서 진영까지, 김해공항에서 대동까지 확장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신설 구간입니다. 1차 고속도로 건설계획 2016년에서 2020년까지의 계획이었죠. 역시 빨간색 줄은 중점 추진이고 초록색 줄은 이용 중, 그 다음에 점선은 설계 공사 중이고요. 회색 점선은 장래 계획 중인 노선이라고 하겠습니다. 보시면 강화에서 서울까지, 그 다음에 경인 지하화 사업, 그 다음에 서창에서 장수, 안산에서 인천, 대산에서 당진, 공주에서 청주, 제천에서 영월, 그 다음에 서울에서 양평까지 신설 도로가 추진되고 있습니다. 예, 남쪽으로 내려오면은요, 성주에서 대구, 그 다음에 울산 외곽선, 밀양에서 진례, 부산 신항에서 김해, 그 다음에 전남 쪽에 금천에서 대덕까지 이렇게 신설 사업이 중점 추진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공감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 또 만나요.